안녕하세요. 정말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만 엄선해서 추천해드리는 세일카 대표 엄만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한테 중고차 구매하시면 제가 최대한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안심하시고 중고차 구매하세요. 혹시라도 저를 모르시는 분들은 유튜브에 세일카 검색해보시면 제가 그동안에 어떤 일을 해왔는지 아실 수 있습니다.
저희 세일카에서 중고차 구매하시면 추가 비용 없이 최대한 에이에스 해드리겠습니다. 또한 허위 매물 근절을 위한 컨텐츠를 통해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자, 오늘은 이 성공의 아이콘 그랜저 중에서도 가장 인기가 많고 역대 최고로 꼽히는 그랜저IG 모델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오 년 만에 풀 체인지가 되어서 기존에 올드했던 이미지에서 다양한 연령층에 선호받을 수 있는 스포티하고 세련된 이미지로 변했습니다. 특히나 깔끔하게 정돈된 실내 디자인이 많은 호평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 덕분에 데일리 카로도 타고 다니기 좋으며 넓다고 소문이 자자한 실내 공간을 바탕으로 패밀리카로도 많은 사랑을 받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좋은 차량이 현재 신차가 대비 최대 오십이 퍼센트, 금액으로 약 이천사백만 원이 감가가 되어 있습니다. 차량에 문제 있냐고요? 전혀 없습니다. 용도도 없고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습니다. 그리고 정말 인기가 많은 실내 브라운, 베이지 시트 차량도 있었네요. 그럼 저희 딜러 전산을 통해서 말씀해 드릴 거고요. 이 딜러 전산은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랑 백 퍼센트 그대로 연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랜저IG 아니면 다른 차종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간혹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에서 차량을 어떻게 검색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간략하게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보는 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들어오시려면 포털 사이트, 네이버 다음 아니면 에스엔에스 유튜브에 저희 세일카를 검색하시면 되십니다. 검색하시면 메인 화면에 엠비씨 실화탐사대, 에스비에스 모닝와이드, 케이비에스 굿모닝 대한민국 라이브, 엠비씨 경제매거진, 에스비에스 생활경제 등등 제가 방송에도 다수 출연했던 이력이 있죠. 밑에 보시면 유튜브 촬영했던 영상들 계속 업로드가 되고 있고요. 여기서 차량 고르시면 됩니다. 국산차, 수입차, 경차부터 시작해서 중형, 대형, 스포츠카, 슈퍼카도 있어요. 밑에는 금액별, 연료별, 변속기별로 입맛에 맞게끔 고르시면 되는 겁니다. 밑에는 저희 세일카 판매 후기가 매일매일 업로드 됩니다. 그만큼 저희 세일카를 믿고 찾는 분들이 많다는 얘기겠죠. 금방 말씀해 드렸듯이 여기서 차량 고르셔도 되시고요. 아니면 이 상단에서도 고를 수가 있습니다. 국산차, 수입차, 화물차별로 이 상단에도 나눠져 있죠. 오늘 차는 국산차죠. 국산차, 제조사의 현대 모델에서 그랜저, 세부 모델의 그랜저 아이지로 가시면 되는 겁니다. 그랜저IG. 그러면 등급이 나오죠. 밑에 보시면 조금 더 상세하게 보실 수가 있어요. 상세 검색 열기를 여시면 동일합니다. 금액, 연식, 주행거리, 연료, 색상, 변속기별로 여기서도 입맛에 맞게끔 고르실 수가 있어요. 이 차량을 검색해보면 저희 수원에 당연히 인기가 많기 때문에 상당히 많습니다. 중고차도 삼백육십팔 대가 있어요. 이 중에서 쭉 보시다가 마음에 드신 차량이 있다 그러시면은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 차량이 마음에 드네요. 클릭해보면 차량 번호, 판매 금액, 자그마하게 그랜저 아이지, 밑에 판매 정보에 당연히 제가 나오고요. 밑에는 주요 옵션사항, 밑에는 큼지막하게 그랜저 아이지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성능 기록 보시려면 밑에 끝까지 내리셔야 돼요. 끝까지 내리시면 나오거든요. 여기 있죠? 여기서도 클릭을 하셔야 보실 수가 있습니다. 클릭해서 들어와 보면 주행거리, 사고 유무, 누유 상태를 이렇게 손쉽게 보실 수가 있어요. 성능을 다 보셨다 그러시면 여기 상단에 X자 있죠? 성능 기록부 X 하시고 다른 차종이 보고 싶다고 하시면 좌측 상단 화살표를 다른 차종이 나올 때까지 계속 클릭하셔야 됩니다. 이 차량이 나올 때까지 이렇게 클릭하시면 돼요. 그러면 동일하게 이런 차량들 나오죠? 똑같은 방식으로 보시면 되는 겁니다. 저희 수원에 나와 있는 현대 그랜저, 그랜저 아이지 이천십육 년도에 생산이 된 차량, 이 차량을 검색해보면 우리 수원에 삼백육십일 대가 나옵니다. 또 이 차량을 또, 어, 저렴한 순으로 나열을 해야 되겠죠. 물론 뭐 능력이 되시면 좀 비싼 거 사셔도 돼요. 연식 좋고 키로 짧고. 하지만 저처럼 능력이 안 되시는 분들은 어쩔 수가 없죠. 좀 더 가성비 있게 들어가시는 겁니다. 우리 수원에서 가장 저렴한 차량은 요거 있죠. 엘피지입니다. 엘피지 육백구십만 원. 근데 오늘 차량은 휘발유예요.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휘발유만 검색해서 보면은 우리 수원에 이백삼십이 대나 있습니다. 휘발유 중에서 가장 저렴한 차량, 이 차량이 가장 저렴하네요. 천사십구만 원. 저렴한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당연히 연식 대비 키로수가 많아요. 음, 저렴한 다 이유가 있습니다. 아무 이유 없이 사다 그러면 백 퍼센트 허위 매물이고요. 예전에 허위 매물 많았었죠. 아직도 존재는 합니다. 안심하기는 아직은 일러요. 간혹 댓글에 보면 키로수 많고 사고도 있고 색상도 안 예쁘고 옵션도 뭐 깡통, 아니 이런 차량을 도대체 왜 소개시켜 주냐고 이렇게 악플 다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아니 악플 다실 필요가 없어요 고객님. 이백삼십이 대 중에서 우리 고객님 입맛에 맞는 차량이 없을까요 과연? 있습니다. 반대로 가시면 돼요. 지금은 저렴한 순으로 본 거고요. 반대로 가시면은 당연히 그 조건이 맞습니다. 그 조건이 뭐냐? 일단 연식 대비 키로수 짧고요. 옵션도 좋아요. 최상의 트림. 여러 가지 조건들이 충족이 되기 때문에 금액은 당연히 비싸게 올라갑니다. 능력 되시면 이런 차량들 사시는 거 저는 추천해드려요. 아니 뭐 더 되시면 당연히 신차로 가셔야죠. 저는 신차 사라고 말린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단연코. 하지만 저처럼 능력이 안 되시는 분들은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런 분들 위해서 제가 소개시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악플 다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우리 손에서 가장 저렴한 차량, 이 차량이 왜 저렴한지 빠르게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현대 그랜저 아이지 이 점 사 모던입니다. 완전 무사고의 정품 내비, 스마트키, 통풍 시트도 있네요. 하이패스, 차량 상태 A급이라 적어놨습니다. 보시면 계약. 오늘 준비한 구매 우리 수원에서 가장 싸죠. 천사십구만 원. 십칠 년식이고요. 키로수 연식 대비 많습니다. 이십일만 칠천 킬로미터. 요거 때문에 싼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성능 한번 볼까요? 이십일만 칠천 킬로미터고요. 용도연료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싫어하는 용도연료 없고요. 보이시죠? 완전 무사고예요. 단순 판금조차도 없습니다. 밑에 보시면은 키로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습니다. 성능상으로는 괜찮은데요. 외관 컬러 회색이고요. 광상태 잘 나있고 당연히 찌그러지거나 스크래치 안 보이죠. 의외로 컨디션 좋은 것 같습니다. 외관 컨디션 좋아요. 샤크핀 안테나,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듀얼 머플러 멋스럽게 들어가 있고요. 어우, 광상태는 진짜 잘 나있는데요. 엔진 룸 상태도 깔끔하죠. 계기판 보셔도 각종 체크불 없어요. 키로수 이십일만 칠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고요. 센터 fascia 대시보드 가죽 컨디션, 키로수 대비해서는 상당히 컨디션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네요. 실내 실내 색상 브라운, 그죠? 브라운 색상이 더 인기가 많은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여기 보시면 양쪽으로 운전조수석 통풍 시트까지 있어요. 열선 시트 기본이고요. 운전석, 조수석 가죽 컨디션도 나쁘지 않고 전동 시트는 뭐 당연하죠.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이 열 열선 시트, 크루즈 기능도 있습니다. 이 열 가죽 컨디션도 생각보다 컨디션 좋은데요. 미디어 잘 나오고요. 핸들에는 약간의 사용 흔적이 보이긴 합니다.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말씀해 드렸죠. 핸들 열선도 들어가 있고, 하이패스, 블랙박스, 트렁크 공간도 이 정도면 뭐 깔끔하죠. 준수하죠. 야, 그래도 휠 기스 없어요. 휠에 요거는 좀 때가 묻어 있는데 요거는 뭐 세차하면 싹 없어지는 겁니다. 타이어 트레이도 이 정도만 칠십 퍼센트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그래요. 이 차량이 우리 수원에서 가장 저렴한 이유는 요거 말고는 없습니다. 연식 대비 키로수 많다. 이거 말고는 없어요. 의외로 상태는 좋은 것 같아요. 보이시죠? 외관 컨디션 정말 괜찮죠? 찌그러진 거 볼 수 없고요. 광상태 잘 나있고요. 실내 컨디션 또한 키로수 대비해서는 상당히 컨디션 좋습니다. 그죠? 깔끔합니다. 특 A급으로 관리가 잘 되어지는 차량이에요. 휠기스조차도 없는 차량. 또 한 가지 장점은 성능인 것 같아요. 성능. 용도일 없어요. 야, 좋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는 용도일 없죠. 그리고 보이시죠? 완전 무사고예요. 단순 판금도 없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이었어요. 어, 저는 생각보다 이거 괜찮은데. 무엇보다도 가장 큰 장점은 우리 수원에서 가장 싸다는 장점입니다. 그죠? 천사십구만 원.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저한테 차량 번호 알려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리지만 이 차량은 이십만 킬로미터가 넘어갔기 때문에 성능 보증도 안 됩니다. 이게 좀 아쉽긴 해요. 근데 제가 영상에서 항상 말씀해 드리죠. 사실 성능에서 안 되는 에이에스가 더 많습니다. 대부분 우리 소비자분들이 성능을 많이 의지를 하시거든요. 근데 이게 생각처럼 그렇게 쉽지도 않고 품목이 한정되어 있다 보니까 도움받기는 어렵습니다. 엔진 미션에 한해서 되는 건데 그 엔진 미션 한해서도 안 되는 품목이 많아요. 이것 때문에 다른 곳에 가서 중고차 구매하셨다가 그 판매 딜러랑 싸우는 경우를 제가 수도 없이 봤습니다. 이분도 열받으니까 뭐 어떡하겠어요. 당연히 법으로 도움을 좀 받으시려고 하시는데 이게 쉽냐고요. 자, 제가 잠시 말씀해 드릴게요. 일단 왜 쉽지 않냐면 일단 시간을 투자하셔야 돼요. 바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최소 삼 개월, 육 개월, 일 년 이상 걸려요. 그리고 또 뭐가 있죠? 내가 만약 법에 지식이 있다 그러시면 혼자 싸우셔도 되는데 대부분들이 그렇지 않습니다. 변호사비가 이게 싸냐고요. 최소 삼백부터 시작. 삼백, 오백, 천 단위입니다. 천 단위. 이렇게 시간과 돈을 투자해서 승소를 한들 내가 피해본 금액, 내가 피해본 시간, 이걸 다 보상을 받냐고요. 절대 그렇게 안 됩니다. 이분들이 이것도 저것도 안 되니까 뒤늦게 저한테 도움도 정말 많이 요청하시는데요. 하나같이 하시는 말씀이 아, 중고차 잘못 샀다가 이게 뭐하는 고생이냐, 정말 후회된다, 이렇게 말씀들 하세요. 이래서 믿을 만한 업체가 얼마나 중요한지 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저를 아시는 분들 잘 아실 겁니다. 제가 늘상 말씀해 드렸듯이 저는요, 어, 성능에서 안 되는 부분까지 추가 비용 단 일 원도 안 받습니다. 정말 안 받아요. 추가 비용 단 일 원도 안 받고 최대한 에이에스 해드리고 있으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혹시라도 나중에 중고차 필요하실 때 저를 꼭 기억해 두셨다가 연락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괜히 머리 아프게 싸울 필요 없습니다.
그러면 저는 타이틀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당연히 연식 대비 키로수 짧은 구만 킬로 아래로 가겠습니다. 말도 안 되게 짧죠. 이천십육 년도에 생산이 된 차량, 정상 키로수가 이 정도면은 한 십육만 킬로가 정상 키로수거든요. 일 년에 이만 킬로씩 계산했을 때. 하지만 저는 어, 연식 대비 키로수 짧은 구만 킬로 아래로 갈 거예요. 그 이유는 어, 제가 지금까지 연식 대비 키로수 짧은 차량을 판매하고 나서 컴플레인 건수가 확연히 줄어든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만큼 차량 상태가 좋았습니다. 뭐 그래도 만약에 뭐 문제가 생기면 제가 도의적으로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죠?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구만 킬로 이하로 검색해보면 우리 수원에 백십사 대가 나옵니다. 이 중에서도 정말 가성비 좋고 상태 좋은 차량을 제가 미리 다섯 대 엄선해 놓았습니다. 자, 이 차량도 제가 한 대 한 대씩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차량입니다. 최상의 트림 차량, 등급이 가장 높은 차량이에요. 이 차량 출고 당시 신차가 약 삼천구백만 원. 와, 정말 싸진 않습니다. 현재 신차가 대비 오십 퍼센트, 금액으로 약 이천만 원이 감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랜저 IG 삼 점 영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최상의 트림 차량, 셀프 식스, 어, 요거 좋네요. 셀프 식스 육 개월 일만 킬로까지 소모품 에이에스 되는 차량입니다. 내비 후가 차량 상태 최상 적어놨고요. 오늘 준비한 금액 신차가 대비 오십 퍼센트 감가된 금액 천구백삼십만 원. 싸죠. 이천십팔 년식이고요. 연식 대비 키로 짧은 거 보세요. 칠만 사천 킬로요. 말도 안 되게 짧습니다. 어, 물론 의심 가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한테 구매하시면요, 저는 이 키로수까지 보증해 드립니다. 혹시라도 이 차량을 구매하시고 나서 몇 년이 지난 후에 그때 확인해 보니까 키로수가 꺾여 있다, 가지고 오십시오. 제가 판매한 금액 그대로 백 퍼센트 환불 조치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구독자님은 공짜로 타신 거예요. 몇 년 동안. 성능 기록부 보시겠습니다. 칠만 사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고요. 연식 대비 키로 짧죠. 그리고 야, 좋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정말 싫어하는 용도력조차도 없어요. 하지만 아쉽긴 합니다. 휀다 단순 교환이 있어요. 말 그대로 단순이기 때문에 운행에는 사실 지장이 없어요. 특히나 프레임 뼈대 쪽에 데미지 없는 거 보시죠. 반대쪽에는 판금조차도 없습니다. 그리고 당연하죠. 미세는 보신 바와 같이 단 한 방울도 새지 않고요. 외관 컬러 블랙 바디입니다. 광상태 잘 나있고요. full 엘이디로 되어 있습니다. 전면, 측면, 후면, 그죠? 정말 깨끗하죠? 그죠? 후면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커핀 안테나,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듀얼 머플러 멋스럽게 들어가 있고요. 가죽 컨디션 보세요. 너무 좋죠? 전동 시트 있고요. 전동 스티어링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 열 가죽 컨디션도 보신 바와 같이 깔끔하죠. 코일매트 예쁘게 깔려 있고요. 보이죠? 퀼팅이 아니네요. 이거 커버를 씌워 놓으셨네. 그죠? 운전석 커버. 센터 fascia 대시보드, 그죠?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연식 대비 키로수가 짧다 보니까 이 정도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핸들도 보신 바와 같이, 그죠? 깔끔하죠. 계기판 보셔도 각종 체크불 없고 실키로수예요. 칠만 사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전자 파킹 들어가 있고요. 뒤쪽에 sunshade도 있네요. 너무 좋죠? 메모리 시트, 전동식 백밀러 탑재되어 있고요. 후측방 감지기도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깨끗하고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요즘같이 더운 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탑재되어 있어요. 핸들 열선도 들어가 있고요. 오, 원론더뷰도 있네요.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전동 트렁크도 있습니다. 이 열 열선 시트, walk-in device, armrest 보시면 닫히는 버튼들 탑재되어 있습니다. 엔진 룸 상태도 깔끔하고요. 타이어들이 많이 남아있죠. 이 정도면 한 칠십, 팔십 퍼센트 그죠? 미쉐린 타이어고요. 오, 휠기스조차도 없는 차량이었습니다. 아, 역시 누가 골랐는지 차 상태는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정말 가성비 있게 데려가실 수가 있어요. 이 차량의 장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외관 컨디션 흠잡을 데 있으면 말씀해 보세요. 없습니다. 너무나도 깨끗하고요. 광상태 잘 나있고요. 실내 컨디션 또한 나무랄 데가 단 한 군데도 없었습니다. 전반적으로 정말 정말 너무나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그랜저 IG. 그죠? 옵션도 풍부하죠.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요. around view도 탑재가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열 여섯 시도 있고요. 타이어들도 많이 남아있죠. 이 차량의 장점 성능인 것 같아요. 저는 성능. 용도 이력 없었고요. 아쉽긴 하지만 단순 교환 외에는 교환 자체가 없습니다. 특히나 뼈대 쪽 데미지 없죠. 당연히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연식 대비 키로수까지 어마무시하게 짧은 차량. 가장 큰 장점은 세이프 식스 육 개월 일만 킬로미터까지 소모품 에이에스 되는 겁니다. 기존 성능을 보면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그것도 엔진 미션만 됐었어요. 하지만 이 차량은 세이프 식스, 하지만 이 차량은 세이프 식스 육 개월 일만 킬로미터까지 소모품 에이에스 되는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은 현재 신차가 대비 약 이천만 원 감가된 천구백삼십만 원, 정말 저렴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이 차량 출고 당시 신차가 약 사천만 원, 현재 신차가 대비 사십육 퍼센트, 금액은 약 천팔백만 원이 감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랜저 IG 삼 점 영 익스클루시브입니다. 완전 무사고예요. 스마트 센스, 헤드업, 익스테리어 패키지, 베이지 시트, 실내 베이지 시트 정말 인기가 있다고 제가 말씀해드렸죠. 오늘 준비한 금액 신차가 대비 사십육 퍼센트 감가된 금액 이천백오십만 원, 연식 십팔 년식인데 키로수 보세요. 칠만 육천 킬로미터. 당연히 연식 대비 키로수 상당히 짧고요. 성능 보겠습니다. 칠만 구천 킬로미터 맞죠? 용도이력 있어요. 이거 참고해 주시고요. 하지만 보이시죠? 단순 교환, 단순 판금조차도 없는 완전 무사고입니다. 그리고 당연하죠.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백 퍼센트 실키로수예요. 연식 대비 키로 짧아요. 칠만 구천 킬로미터. 외관 컬러 블랙 body고요. 광 상태 잘 나있고 당연히 찌그러지가 스크래치 안 보이고요. 깔끔합니다. 휠기수 있나요? 휠기수? 휠기수조차도 없어요. 너무 좋죠. 타이어 tread 팔십 퍼센트 이상 살아있고요. 엔진 룸 상태도 이 정도면 최상이죠. 자, 보이죠? 실내 베이지 시트. 정말 인기가 많은 중고차 딜러들도 윗돈을 주고 가져오는 베이지 시트. 베이지 시트임에도 불구하고 가죽 컨디션 보세요. 그죠? 운전석, 조수석, 콘솔 정말 깔끔하죠. 그리고 센터에도 베이지 색상이 들어가니까 더 이뻐 보입니다. 센터 fascia, 대시보드 깔끔하죠. 이 차량의 추가 옵션이 삼백육십만 치가 들어가 있어요. 여기 적어놨긴 했는데 요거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익스테리어 패키지 이 백만 원, 헤드업 백만 원, 현대 스마트 센스 이 백육십만 원, 이렇게 해서 총 추가 비용 삼백육십만 원치 추가 옵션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열 가죽 컨디션도 그죠? 베이지 시트임에도 불구하고 깔끔하죠. 그죠? 깔끔합니다. 정말 컨디션 너무 좋아요. 운전석, 조수석 가죽 컨디션도 너무 좋고요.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 없고요. 실키로수입니다. 칠만 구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고요. 미디어도 그죠? 깨끗한 설명 잘 나오죠. 내비게이션. 블루링크 연동입니다. 하이패스 블랙박스.
헤드업 디스플레이 추가 옵션, 메모리 시트 탑재되어 있죠. 차선 이탈 후측방 경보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양쪽으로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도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넓고 깔끔하죠. 이 차량의 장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블랙 바디의 실내 베이지 시트, 정말 인기가 많은 베이지 시트 깔려 있고요. 외관 컨디션 나무랄 데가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 정말 광상 잘 나 있고요. 휠기스조차도 없어요. 십구 인치, 이것도 추가 옵션이었죠. 십구 인치. 엔진 룸 상태 깔끔하고요. 실내 베이지 시트임에도 불구하고 가죽 컨디션 보세요. 너무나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어요. 실 킬로미터수입니다. 실 킬로미터수. 칠만 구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는 차량. 미디어 잘 나오고요. 헤드업 추가 옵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차선 이탈 후측방 경보, 통풍 시트, 열선 시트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 성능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이었어요. 연식 대비 키로수까지 어마무시하게 짧은 차량. 이 차량을 제가 오늘 신차가 대비 사십육 퍼센트 감가된 이천백오십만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이 차량 출고 당시 신차가가 어우 비쌉니다. 신차가 약 사천오백오만 원, 현재 신차가 대비 오십이 퍼센트나 감가가 돼 있어요. 금액으로 보면 약 이천사백만 원이 떨어져 있습니다. 현대 그랜저IG 삼 점 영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최상의 트림 차량, 전동 트렁크, 제이비엘 헤드업, 선루프, 고급 빠지 완전 풀옵션입니다. 오늘 준비한 금액 신차가 대비 오십이 퍼센트 감가된 금액 이천백오십만 원. 십팔 년식인데 키로수 보세요. 연식 대비 너무 짧아요. 칠만 삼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습니다. 성능 볼게요. 칠만 삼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고요. 아, 좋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싫어하는 용도 이력 없고요. 보이시죠? 완전 무사고예요. 완전 무사고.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습니다. 컨디션 너무 좋죠? 외관 컨디션 너무 좋아요. 블랙 바디고요. 광 상태 잘 나 있고요. 당연히 찌그러지거나 스크래치 안 보이죠? full 엘이디로 되어 있는 겁니다. 전면 후면 너무나도 깨끗하죠. 휠기스조차도 없고요. 타이어 트레드 팔십 퍼센트 이상 살아있습니다. 엔진 룸 상태도 너무 깔끔하죠? 센터 fascia 대시보드 보세요. 가죽 컨디션 너무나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추가 옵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총 비용 육백삼십오만 원이에요. 요거 알려드릴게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백만 원, 제이비엘 사운드 패키지 백십오만 원, 현대 스마트 센스 패키지 이 백육십만 원, 파노라마 선루프 백십만 원, 프리미엄 인테리어 셀렉션 백오십만 원. 이렇게 해서 추가 비용 총 육백삼십오만 원어치. 와, 정말 많이 들어갔죠. 육백삼십오만 원어치 추가 옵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보셔도 각종 체크불 없고요. 실 킬로수예요. 칠만 삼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는 모습이고요. 거의 풀옵션답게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전자 파킹, 뒤쪽에 sunshade, 스마트폰 무선 충전, 운전석, 조수석 가죽 컨디션 보세요. 보신 그대로예요. 너무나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조수석에 전동 시트 탑재되어 있고 운전석도 동일합니다. 가죽 컨디션 보이시죠? 깔끔하죠. 메모리 시트, 전동식 백미러, 전동 스티어링 휠, 이 열 가죽 컨디션도 깔끔하죠. 코일 매트 깔려 있고요. 핸들 보시면 약간의 사용 흔적은 있습니다. 이건 참고해 주시고 반자율 되는 거예요. 크루즈. 내비게이션 잘 나오죠. 요즘같이 더운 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핸들 열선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Around view 들어가 있고요. 이 열 열선 시트, 차선 이탈 후측방 경보, 그죠? 전동 트렁크, 전동 스티어링 휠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추가 옵션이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추가 옵션, 정말 옵션 풍부하게 넉넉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 이 차량 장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외관 컨디션 너무 좋아요. 그죠? 보신 그대로예요. 깔끔하고요. 휠 기스조차도 없고 십구 인치 휠입니다. 실내 컨디션 보세요. 아, 너무 좋습니다. 옵션도 정말 빵빵하게 탑재되어 있는 차량. 실내 컨디션 너무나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파노라마 선루프, 전동 트렁크. 또 하나 장점은 성능이죠. 성능. 용도 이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연식 대비 키로수까지 어마무시하게 짧은 차량. 이 차량 추가 옵션 총비용 육백삼십오만 원씩이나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 이 차량을 제가 오늘 신차가 대비 오십이 퍼센트 감가된 이천백오십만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해드리죠. 저를 믿고 중고차를 구매하시면 저는 성능에서 안 되는 부분까지 추가 비용 없이 최대한 에이에스 해드리고 있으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만 믿고 중고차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이 차량 출고 당시 신차가 약 사천오백오만 원, 현재 신차가 대비 사십육 퍼센트, 금액으로 약 이천백만 원이 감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랜저IG 삼 점 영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최상위 트림 차량입니다. 무사고고요. 신차가 사천오백오만 원, 파노라마 선루프, 헤드업. 야, 이 차량도 거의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 들어간 거예요, 웬만한 거. 오늘 준비한 금액 신차가 대비 사십육 퍼센트 감가된 금액 이천사백이십만 원에 준비를 해봤어요. 십칠 년식이고요. 키로수 보세요. 연식 대비 키로수 너무 짧습니다. 칠만 이천 킬로미터 실키로수 달리고 있고요. 성능 보겠습니다. 칠만 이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죠. 용도 이력 없죠. 어우, 좋습니다. 정말 아쉬운 도어 단순 판금이었어요. 판금. 야, 이거는 중고차에서 의미 없는 겁니다, 사실. 특히나 프레임, 뼈대 쪽에 데미지 없는 것만 보시면 좋겠어요, 앞쪽에. 그리고 당연하죠. 보신 바와 같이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고 있고요. 외관 컬러 회색이고요. 오, 이 차량 장점 여기 있네요. 육 개월 일만 킬로미터까지 세이프 식스 소모품 에이에스 되는 차량입니다. 대박이죠. 외관 컬러 회색이고요. 광상태 잘 나있고 당연히 찌그러지거나 스크래치 안 보이고요. 깔끔하죠. 야, 그리고 정말 인기가 많은 실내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네요. 브라운 계열이 들어가 있으니까 더 이뻐 보이지 않나요? 운전석, 조수석 가죽 컨디션 보세요. 브라운 색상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좋은 가죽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동 시트 탑재되어 있고요. 전동 스티어링 휠, walkway device, 이 열 가죽 컨디션도 그죠? 있는 그대로예요. 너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센터 fascia 대시보드, 운전석 조수석 콘솔, 가죽 컨디션 보신 그대로입니다. 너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의 추가 옵션 비용이 육백삼십오만 원씩이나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너무 많이 들어가 있죠? 요거 잠시 설명해 드릴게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백만 원, 제이비엘 사운드 패키지 백십오만 원, 현대 스마트 센스 패키지 이 백육십만 원, 파노라마 선루프 백십만 원, 프리미엄 인테리어 셀렉션 백오십만 원, 이렇게 해서 총비용 육백삼십오만 원어치 추가 옵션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웬만한 거 다 들어갔다 보시면 됩니다. 그냥 핸들 보셔도 그죠? 깔끔하죠. 반지할 되고요. 크루즈 기능 있고요. 계기판에 보셔도 각종 체크불 없고 실키로수예요. 칠만 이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는 모습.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추가 옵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auto hold, 전자 파킹, 뒤쪽에 sunshade, surround view까지. 조수석 가죽 컨디션 보세요. 보신 그대로예요. 너무 깨끗하죠. 운전석 조수석 양쪽으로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깔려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전동식 백미러, 도어 트림에도 브라운 계열이 들어가 있으니까 한층 더 고급스럽게 보여집니다. 차선 이탈 후측방 감지기, 전동 트렁크 기본이죠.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추가 옵션 장착이 되어 있고요. Around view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보신 그대로예요. 너무 깨끗하게 잘 나오죠. 블루링크 연동입니다. 하이패스 블랙박스. 이 열에 수동 커튼 있고요. 이 열에 열선 시트, 엔진룸 상태 보신 그대로예요. 깔끔하죠. 야, 휠기스조차도 없어요. 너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네요. 그죠? 타이어 트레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습니다. 많이 남아있죠. 이 차량의 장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세이프 식스 육 개월 일만 킬로미터까지 소모품 에이에스 되는 겁니다. 너무 큰 장점이죠. 외관 컨디션 보신 그대로입니다. 너무 깔끔하고 깨끗하게 관리 잘 돼 있어요. 광상태도 너무 잘 나있죠. 실내 정말 인기 많은 브라운 시트. 브라운 시트임에도 불구하고 가죽 컨디션 보세요. 와, 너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그죠? 전반적으로 깨끗하죠. 옵션도 정말 풍부하게 다 들어가 있는 차량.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메모리 시트, 차선 이탈 후측방, 선루프, around view, 전동 트렁크까지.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차량 추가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총 비용 육백삼십오만 원어치나 탑재가 되어 있는 그랜저 아이지. 장점 다시 보여드려볼까요? 용도 이력 없고요. 단순 판금, 말 그대로 단순 판금은 의미가 없어요. 중고차에서. 특히나 프레임, 뼈대 쪽에 데미지 없고요. 보신 그대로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연식 대비 키로수까지 어마무시하게 짧은 차량이고 백 퍼센트 실키로수입니다. 이 차량을 제가 오늘 신차가 대비 사십육 퍼센트 감가된 이천사백이십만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마지막 차량입니다. 이 차량 출고 당시 신차가 약 사천사백오십만 원, 현재 신차가 대비 삼십구 퍼센트, 금액으로 약 천칠백이십만 원이 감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랜저 아이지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최상의 트림 차량이에요. 파노라마 선루프, 헤드업, 세이프 식스 가입되어 있는 차량. 오늘 준비한 금액 신차가 대비 삼십구 퍼센트 감가된 금액 이천칠백이십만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십구 년식이고요. 육만 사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백 퍼센트 실키로수고요. 연식 대비 키로수 상당히 짧습니다. 성능 볼게요. 육만 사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죠. 크, 좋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싫어하는 용도 이력 없고요. 정말 아쉬운 단순 판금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단순이기 때문에 운행에는 당연히 지장 없어요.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특히나 프레임 뼈대 쪽에 데미지 없으면 되는 거예요. 요 앞쪽 있죠? 앞쪽 엔진 쪽 여기만 안 다치면 되는 겁니다, 사실. 그리고 보신 그대로예요. 당연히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써놨죠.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세이프 식스 육 개월 일만 킬로 소모품 에이에스 되는 겁니다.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외관 컬러 정말 인기가 많은 흰색 바디고요. 흰색임에도 불구하고 광 상태 보세요. 너무 잘 나있습니다. 당연히 찌그러지거나 스크래치도 안 보여요. 깔끔하죠. 샤크핀 안테나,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듀얼 머플러 멋스럽게 들어가 있고요. 센터 fascia 대시보드 보세요. 너무나도 깨끗합니다. 실내 색상 브라운이네요. 정말 인기 많은 브라운으로 되어 있고요. 이 차량에도 추가 옵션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총비용 오백구십삼만 원씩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알려드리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구십팔만 원, 제이비엘 사운드 패키지 팔십삼만 원, 현대 스마트 센스 패키지 이 백오십칠만 원, 프리미어 인테리어 셀렉션 백사십칠만 원, 파노라마 선루프 백팔만 원. 이렇게 해서 총비용 오백구십삼만 원어치 추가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우, 어마무시한 옵션이네요. 운전석 조수석 가죽 컨디션 보세요. 너무나도 깨끗하죠? 이 열도 동일합니다. 내비게이션 깨끗하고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Around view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양쪽으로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폰 무선 충전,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전자 파킹까지 탑재가 되어 있네요. 뒤쪽에 sunshade 있고요. Around view, 블루링크 연동입니다. 하이패스 있고요. 블랙박스, 스타트 버튼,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위쪽에 선루프, 사선 이탈 후측방 경보, 전동 트렁크, 전동 시트 기본이죠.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전동식 백밀러, 휠기스조차도 없고 타이어 트레드도 구십 퍼센트 이상 살아있습니다. 엔진 상태도 깔끔하죠. 선루프, 파노라마 선루프 추가 옵션. 이 차량의 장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세이프 식스 육 개월 일만 킬로미터까지 소모품 에이에스 된다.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외관 컨디션 흰색 바디고요. 광상태 잘 나있고 찌그러진 곳 단 한 군데도 볼 수가 없어요. 너무나도 깨끗합니다. 실내 컨디션 너무 좋죠. 정말 예쁜 브라운 시트 되어 있고요. 가죽 컨디션 너무 좋아요. 사용감이 거의 없지 않나요? 이 정도면. 옵션도 정말 짱짱합니다. Around view 있죠. 선루프 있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스마트폰 무선 충전, 헤드업 디스플레이 등등 정말 많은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아, 실내 컨디션 너무 좋은데 이 차량 추가 옵션 비용만 총 오백구십사만 원치가 탑재되어 있는 거예요. 성능 한번 다시 볼까요? 성능 용도 이력 없고요. 정말 아쉬운 휀다 단순 교환 외에는 교환 자체가 없습니다. 특히나 뼈대 쪽 있죠? 프레임. 프레임 쪽에 데미지 없어요. 보이시죠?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연식 대비 키로수까지 어마무시하게 짧은 차량이에요. 이 차량을 제가 오늘 신차가 대비 삼십구 퍼센트 감가된 이천칠백이십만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그랜저 I 차량을 준비해보았습니다. 여기서 마음에 드신 차량 있으시면 저한테 차량 번호 알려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릴게요. 나는 이 정도 예산이 있어. 나는 이런 차량을 희망해 하시는 분들은 밑에 댓글 달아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그 중에서도 정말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으로 엄선해서 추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상단에 보시면 제가 명시를 해놨습니다. 저희 세일카는 절대로 딜러 전산, 카매니저, 카모드, 환경 설정, 코드 조작해서 비싸게 판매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곳에 가셔서 정말 비싸게 구매하신 분들이 뒤늦게 저한테 오셔서 도움도 정말 많이 요청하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발 믿을 만한 업체에 가셔서 중고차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만호였습니다.